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아, 오늘은 타쿠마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손, 약킥, 강손, 강킥으로 구성이 되어있고, 강손과 강킥을 같이 누르면 이런 모션으로 어, 상대방을 튕겨냅니다. 자, 그리고 특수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하면서 손, 앞으로 하면서 발, 뒤로 하면서 손, 이런 식으로 특수 모션들이 있고, 대각선 아래로 하면서 발을 하면 이렇게 상대방을 넘어뜨리고 넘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찍습니다. 자, 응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요렇게 콤보로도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필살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앞에 하면서 손을 누르면 장풍이 나가고, 아래 앞으로 하면서 강손을 누르면 이렇게 빠르게 장풍을 쏩니다. 대각선 아래로 모으고 앞으로 하면서 발을 누르면 킹스호겐이 나갑니다. 앞에 뒤에 앞으로 하면서 손을 누르면 자, 이렇게 참열권이 나갑니다. 자, 킹스 호겐 이후에 연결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걸 보시면 나중에 연속기로도 같이 연결이 된다라는 걸 어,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앞에 아래 뒤에 하면서 발을 누르면 이렇게 송양탕이라고 하는 잡기 기술이 나갑니다. 자, 그리고 아래 뒤 아래 뒤에를 하면서 손을 누르면 이렇게 반격기가 나갑니다. 그리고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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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누르면 기를 모읍니다. 자, 이 기술은 거의 안 씁니다. 자, 그리고 어, 필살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뒤에 아래 앞으로 하면서 손을 누르면 아우토포겐이 나갑니다. 작은 걸로 쓰면 천천히 나갑니다. 자, 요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앞에 아래 뒤에 하면서 손을 누르면 요렇게 나갑니다. 자, 그리고 귀신격입니다. 아래 앞에 아래 앞으로 하면서 손을 누르면 귀신격이 나갑니다. 자, 콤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손 누르고 호겐. 자, 대각선 아래로 모으면서 강손을 하고 킹스 호겐을 하고 참여권을 하면 됩니다. 아이고, 이거 계속 실수를 하네요. 네, 요렇게 콤보를 넣으면 됩니다. 좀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죠. 자, 그리고 주격기입니다. 강손하고, 어, 귀신, 귀신차죠. 귀신차를 하고, 그 다음에 장풍, 아, 귀차죠. 귀차를 하고 장풍을 쓰면 됩니다. 자, 하단 콤보는 약다리 약손 이후에 자, 요렇게, 아, 이제 콤보를 쓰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른 캐릭터들, 그러니까 이제, 음, 용의 꼰팀 같은 경우에는 필살기가 뭐 연결이 뭐 안 됩니다. 요거나 아니면은 로보트나 이런 게 필살기가 구십구에서는 연결이 안 되는데, 어, 타쿠마는 필살기가 연속이 됩니다. 근데 조금 느는 게 어렵습니다. 아까 전에 귀차 이후에 바로 용혼안무를 넣으면 됩니다. 이제 저도 잘 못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석에 놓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런 식으로 콤보를 넣으면은, 어, 이제 됩니다. 근데 이제 좀 어렵습니다. 왜 이게 어렵냐면, 어, 약다리 약손 이후에, 어, 귀차를 누르고 바로 command를 넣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어, 이제 버튼 유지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약다리 약손을 누르고 약킥을 이 상태에서 계속 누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 요거를, 귀차를, 어, 그냥 호겐 command로 넣고, 그 다음에 바로 아래 뒤에 하면서 손을 누르면 빠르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네, 요런 식으로, 어, 지금 연결되지는 않았는데, 어, 요런 식으로 조금 넣으면 그나마 조금, 어, 쉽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타쿠마 콤보가, 아, 이제 좀 어렵다라는 걸, 어, 이제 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요런 식으로 넣는 건데, 아, 안 들어갔죠. 십삼 히트가 나와야 되는데, 아, 지금 들어간 건 아닙니다. 요런 식으로 해서 콤보를 넣으면, 어, 이제 타쿠마 콤보도, 어, 이제 좀 넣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운트 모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장풍 이후에 바로 초필이 나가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콤보를 넣을 수 있으니까, 아, 상대방한테 이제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쿠마는 그래도 어, 이제 좋은 캐릭터다. 그리고 이제 하단 콤보까지 넣을 줄 알면은, 완벽하게 넣을 줄 알면, 어, 그래도, 어, 이제 A뿔, 어, 이 정도의 S급은 아니지만 A뿔 정도로, 어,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는, 어, 이제 그런 캐릭터다라고, 어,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에는 다른 캐릭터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